전혀 위압적이지 않고 이게 좀 불경스러운가요? 좀 반려적인 그런.
예, 함께 하자는 거.
아, 저도 저 문을 통과했었는데 전 번뇌가 아직도 많습니다. <laughs>
아직 세속적인 짐에서 벗어나야죠. <laughs>
안녕하세요. 한국학에 대한 궁금증을 인터뷰로 풀어보는 스페셜 인터뷰 케이비에스 아나운서 송세정입니다. 자, 오늘 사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사찰에 부처님 이야기는 하나도 없는 그런 사찰 이야기거든요. 네, 오늘 이 이야기 재밌게 풀어주실 분이십니다. 이상해 교수님이시죠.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이게 지금 이제 대흥사 모습이잖아요. 좀 넓고요. 일주문이라고 사찰에는 꼭 그 일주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벌써 여기서부터도 저 용이죠. 표정이 정말 익살스럽게 그려놨네요.
중국이나 일본에 있는 동양의 같은 용이지만 우리의 한국에 있는 용은 굉장히 해학적이고 익살스러운 모습입니다.
네.
저것은 곧 일반 서민들이 쉽게 다가갈 수 있고 친하게 보이기 위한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사찰 입구 통과하면 볼 수 있는 부도비입니다. 부도라고 하면 보통 이제 고승들, 스님들의 무덤, 묘지지 않습니까?
부도는 다만 죽은 사람의 공간이라는 것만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이곳이 곧 불국토의 세계다라는 것을 상징하는 동물 문양들이 많습니다. 특히 이 대흥사 부도에서 우리는 그런 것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서산대사 부도비도 지금 이 안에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예, 바로 저 왼쪽 뒤로 우리가 그 서산대사 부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조금 화려한 저 부도죠?
예, 바로 그렇습니다.
네네.
왼쪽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이 서산대사 부도를 유심히 보면은 부도 자체는 이 시기에 만들어진 부도 형태에서 굉장히 정형에 가깝습니다. 그런데 저 부도가 이 저자 부도 자체가 이 불국토를 상징하는 그러한 동물들로 꽉 차 있습니다. 이 서산대사 저 부도에는 보면은 이, 이 용의 형태의 그런 용머리죠. 이러한 조각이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원숭이입니다.
원숭이인가요?
굉장히 해학적이죠.
네네.
그러니까 그 서산대사의 그 무덤, 묘탑이죠. 자체를 지키겠다. 뭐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저 이제 연꽃이 있고 연꽃 사이에 이제 동물들 문양이 있어가지고 저것이 이제 그 지붕 위를 하나의 그, 어, 이 봉주라고 하는데 그러한 형태를 만들고 있습니다.
연꽃인가요?
그러니까 저 기단이 세 단으로 되어 있는데 제일 위에 부분, 저 상대석이라고 하죠.
네.
저 어, 방위마다 또 동물들이 조각이 돼 있어 가지고 사방을 지키고 팔방을 지키고 있습니다.
야, 이 부도비 하나 안에 온갖 생물이 다 같이 살고 있네요.
온갖 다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 불교에서 상당히 중요한 것이 이, 어, 이, 이 부처님이나 이런 스님들이 어, 이 고통을 받고 있는 일반 대중들과 항상 함께한다. 아, 그런 의미들이 강하죠.
자, 이제 그 대흥사 경내로 들어왔습니다.
대웅보전이 보입니다. 지, 지금 딱 보면은 대웅보전 정면 기둥마다 여기 보듯이 기둥 위에 에, 저렇게 용머리를 조각을 해가지고 어, 밖을 향하면서 용이 저 법당을 지키고 있는 어, 그런 어, 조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 용은 그 금방 봤는데 이 처음 봤거든요.
와, 이게 바로 이제 불, 불국토의 세계입니다. 어, 굉장히 솜씨가 있는 어, 그런 장인들을.
그리고 저 새를 타고 있는 그 동자들이 악기를 다 연주하고 뭐 춤을 추는 듯한 느낌입니다.
맞습니다. 예, 예. 바로 저게 이제 천상의 세계, 예, 극락의 세계임을 보여주는 것이죠. 예,
자, 이제 여기는 해남 대흥사의 자랑이죠. 천불전.
예, 그렇습니다.
진짜 천분의 부처가 있다는 곳인데 진짜 이제 저 문이 열리고 들어가는 순간 아마 감탄사가 저절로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진짜 깜짝 놀랄 정도 장관 아니겠습니까?
천불전에서 우선 보시면은 저기에 기둥마다 어, 동물상이 있지 않습니까?
네.
동물상이 있고 이제 들어가게 되면은 정말 우리 세속의 세계하고는 전혀 다른 세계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선 연꽃, 그 다음에 물고기, 그러니까 바다 물속에 살고 있는 연꽃과 물고기가 엉켜 있는 세계죠. 그러니까 저기는 이제 세속의 어떤 그러한 근심이나 어떤 어려움들에서는 벗어난 곳이다.
네.
이런 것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개구리도 있고, 또 저기는 보십시오. 조개가 있지 않습니까? 저거 아니면 개가 있지 않습니까?
네네.
이러한 온갖 그러니까 어, 이 세속에 있는 어, 모든 만물이 이 함께하는 공간이다 하는 것을 저렇게 상징적으로 어, 보여주고 있죠.
화려해진다라든가 그런 것도 좀 같은 맥락이 있습니까?
같은 맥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음, 불교 어, 사찰에서 보이는 이 많은 동물 문양들을 보게 되면은 그 동물 문양이 그 화려하게 에, 에, 이런 다른 다양한 형식으로 표현되어 있는데, 이것은 어, 결국은 어, 비록 조선사회가 어, 이 불교를 억압을 했지만 그 불교는 어, 일반 대중과 함께 했고, 어, 결국은 어, 불교가 어, 조선사회의 문화와 또 그리고 대중들의 삶과, 삶과 함께하는 어, 그러한 형식으로 어, 사찰의 동물 문양이 베풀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어, 불교 사찰에 가서 어, 종교를 떠나서 문화와 어, 이 대중의 삶이 어떤 형식으로 나타날 수 있는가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건 다르게 이야기하면은 한국의 이 불교 사찰은 중국이나 일본하고 다른 바로 한국적인 그러한 모습을 볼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공간입니다.
우리가 보통 사찰에 간다 그러면 부처님을 뵈러 간다 하는데요. 그렇게 되면 그것은 불교, 종교, 믿음과 신앙의 영역이 되겠지만 사찰에 가서 정말 수많은 동물들이 해주는 우리 사람들, 우리의 이야기, 그런 상징들을 본다 그러면 이제 이것은 우리 그동안의 삶과 역사, 문화를 알아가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충분히 사찰에 가서 그 해주는 이야기를 듣고 즐기고 느낄 그런 이유가 생긴 것 같습니다. 오늘 정말 말씀 선생님 감사드리고요. 오늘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